창문 넘어 도망친 백세 노인 시작하겠습니다.
백세 노인.
네, 이번에 영화는 창문 넘어 도망친 백세 노인, 제가 추천한 영화입니다. 제가 추천한 이유는 뭐 다른 건 없고요. 삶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뜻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는 영화입니다. 근데 뜻대로 되는 거 하나도 없는데 잘못되는 것도 하나도 없어요.
왜 잘못된 게 없어?
잘못된 게, 아, 잘못된 게 있어요?
고, 고자가 됐는데. <laughs>
<laughs> 아무튼 그런 영화여서 네, 한번 보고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서 추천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원래 책이었다고요?
음, 엄청 두꺼워요.
네.
몇 페이지야 이게 우리나라 책으로. 오백 페이지야?
어,
딱 오백 페이지야, 에필로그까지.
야, 이, 이 책을, 이게 지금 원작이 스웨덴?
못 읽어 이거. <laughs> 너무 두꺼워서. 네, 스웨덴 사람 쓴 요나스 요난손이 쓴 책이에요.
스웨덴 소설이고, 어, 영화도 스웨덴 영화입니다.
음, 스웨덴 영화.
근데 이 작가에 대해서 좀 뭐 알아보셨다면서요?
어, 그 책 날개에 있는 거 봤어요.
어, 원래 기자였다.
기, 어, 기자로 십오 년간 일하다가 그다음 미디어 회사를 차려가지고 한 백 명 정도로 키웠어요. 잘 되고 있었는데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서 그만두고, 아, 이젠 소설을 쓸 때가 됐어.
음? 어.
이천구 년도부터 이제 소설을, 이게 처음 쓴 거예요, 소설을.
오.
<laughs> 이천구 년도에 쓰기 시작해서, 이, 아, 이천칠 년도에 쓰기 시작해서 이천구 년도에 출간했죠.
칠, 어, 칠 년부터.
출간하고 엄청난 베스트셀러가 된 거지.
어. 아, 인구 구백만 나라에서 백만 부를 팔았다.
스웨덴, 어, 어, 스웨덴 인구가 구백만인데 그 중에 어, 백만이 <laughs> 이걸 산 거지.
어. 한 구분의 일이 샀네요.
예, 한 십 퍼센트 이상이 산 거죠.
우리나라로 따지면 한 오백만 부 팔았겠네요.
어, 오백만 부 이상 판 거죠. 엄청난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전 세계적으로도 팔고 있고, 우리나라도 팔았고, 그것 때문에 이제 영화까지 만들어진 거죠.
그럴만한가? <laughs> 저는 이, 이 얘기를 오늘 들었으니까 이게 그럴만한 스토리인가라는 생각은 좀 들어요.
음, 음. 그래서 내 생각은 이 사람이 기자였기 때문에 아마 팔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음.
미디어 회사 또 사장이었고, 그때문에 이미 그 홍보 라인이 쫙 깔려 있었던 거지.
아. 음. 판매에 좀 특출난 스킬이 있었다?
어. 이미 기사에 나오면은, 어, 기사에 아는 사람한테 내가 아는 기자가 백 명 있어.
아, 그렇죠.
어, 나 책 냈는데 한번 광고 한번 해줘. 기, 기사 한번 써줘.
음.
이러면 백 개는 나오지 않았겠어요?
그러게요.
응, 그러면 이제 백 세 노인이나 백 개는 <laughs> 그래서 잘 팔리지 않았을까.
마포 중앙도서관.
음.
네.
그 기자 출신이니까 글도 잘 썼겠죠.
뭐 그랬겠죠.
어, 십오 년간 기자였는데.
이 노인이 창문 너머 도망을 친 게 영화의 시작입니다.
아니야.
아닌가요?
어, 고양이랑 잘 살다가, 어, 고양이가 나갔는데 죽었지.
아, 고양이랑 잘 살다가 죽었죠. 어.
그 여운가? 뭐, 어,
그렇죠. 그래서 열받죠.
어.
열받아서
덫을 만들어서 여우가 오니까 폭발시켜버려. <laughs> 그랬다가 이제 양로원에 이제 갇히지.
음. 근데 거기서 왜 양로원을 갔는지 사실은 그 안에 연결고리는 안 나와요.
안 나와. 예.
예, 그러니까 누군가 신고를 했던가 민원을 넣었던가.
음. 그랬겠지.
예, 그래서 이제 양로원을
누가 폭탄을 설치해가지고 <laughs> 폭발시켰으니까.
어, 생각해보니까 그러네요.
저, 저 할아버지 위험한 할아버지다. 감시해야 된다. 가둬놔야 된다라고 이제 신고를 했겠지.
<laughs> 영, 영화 시작부터 어이가 없어.
어, 음, 어이가 없지.
예.
그냥 코미디야. 그냥 코미디. <laughs>
재밌게 보셨어요?
재미는, <laughs> 재미는 있었어.
<laughs>
재미는 있었어. 근데 중간에 보다 보니까, 이거 뭐야? 포레스트 검프인가? <laughs> 그런 느낌?
네.
어.
이 할아버지가 백 세의 인생을 사는 동안 전 세계 어지간한 세계사적 사건들을 다 접하고 있죠.
음.
일 차 대전 때부터 시작해서 쿠바 사태라든가, 그리고 나서 또 소련으로 가서, 그쵸.
이중 스파이. 네, 했지. 미국 씨아이에이 요원으로 미국과 그 소련 사이 이중 스파이를 했죠.
네. 그렇죠. 저는 뭐 영화가 이렇게 흘러가는 동안 계속 들었던 생각은, 사람이 계획한다고 계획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 또 계획하지 않는다고 해서 마냥 실패하는 건 아니구나.
음. 뭐 그런 메시지는 확실히 있죠. 주로 이제 세상이 주는 메시지는 성공하면 네가 잘한 거고 실패하면 네가 잘 못한 거야.
그렇죠.
그러면 다 네 탓이야.
음.
네가 지금 비리비리 하고 있어. 그러면 네가 못해서 그런 거야.
음, 음, 음. 그런 거죠.
이런 메시지를 주는데 이제 이, 이 할아버지는 아니지. 보면은 그냥, 그냥 이렇게 흘러가다 보니까 어, 뭐 맨해튼 프로젝트에도 참여하게 되고 뭐 이제 그 대통령의 멘토도 되고 뭐 그런 식인 거지.
네, 그렇죠. 음. 제가 기억하는 영화상 첫 세계사적 사건에 등장하는 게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건설 현장에서 이제 젊을 때 이 할아버지가 노동 일을 하는 거죠.
응? 응. 응.
그 건물 짓는 일을 하면서.
그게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었구나. 난 몰랐는데.
아니었나요?
아, 몰라요.
느낌이 왠지 그런 것 같았어요.
어, 어쨌든 뭐 공사장이 있었어.
네, 공사장에서.
응. 응.
뉴욕에서 그 정도 고층 빌딩이면 그냥 제 생각에는 엠파이어 스테이트였겠거니, 네, 그렇게 생각하고 본 건데, 그 세계사적 사건들을 다 겪는데 이 할아버지는 그러니까 외견상 보이는 스펙으로 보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잖아요.
엠파이어 스테이트. 어, 그럴 수 있지. 응.
중학교도 안 나오고 제대로 뭐 학력이라는 게 없는 사람이잖아요, 그냥.
응. 응. 그냥 폭탄을 제조할 줄 아는 사람이야.
그쵸. 그 폭탄도 어디서 이렇게 이론을 배워서 한 게 아니고 그냥 어려서부터 취미 삼아 만들어 보고 <laughs> 했던 건데, 그래서 미국에 처음 이제 뭐 채용?
응. 응.
이렇게 발탁됐을 때 이렇게 이력서를 본 사람이 물어보는 거죠. 너 뭐 전공했냐? 너 대학을 나오지 않았다. 우리가 뭔가를 계속 조건들을 막 준비하죠. 자격 조건도 준비하고 학력 조건도 준비하고, 그다음에 뭐 회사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시공 조건이라든가 뭐 대외적인 매출 조건들을 다 만들면 뭔가 될 것 같지만, 사실은 전혀 엉뚱하게 흘러가는 게 인생이구나.
응. 음. 나는 그냥 웃겼다.
<laughs>
웃겼다. 웃겼고, 아, 나, 내가 든 생각, 아, 우리는 다 운이 좋은 거구나.
그쵸.
아, 우리 지금 살아있다면 운이 좋은 거야.
맞아요.
라는 생각했어요.
네.
거기서 그냥 희한하게 죽는 사람들 많잖아. <laughs> 막 코끼리에 깔려 죽고 막 냉동실에 얼려, 어, 얼어서 죽고 막.
어, 그쵸. 그쵸.
어. 그리고 그 발리에서도 그 갱단의 보스, 보스는 <laughs> 희한하게 죽어버리지.
<laughs> 네, 차로를 잘못 타서
음. 그러니까 문제가 그냥 쉽게 해결돼 버려.
도대체 여기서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을 하지?
음.
라고 하는데 예상치 않은 반응으로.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끝나버려. 음.
근데 사실 거기서 가장 키포인트는 이 할아버지는 그게 문제인 걸 모르고 있어요.
재밌는 영화고 영화가 주려고 하는 메시지는 뭔지 알겠어.
음.
그 뒷부분에서도 이제 할아버지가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그냥 해. <laughs> 그냥 메시지 그냥 해. 거기에 이제 한- 그 할아버지랑 알란 카손에 반대되는 사람이 나오는데 그 베니 융베리라고 그 삐쩍 마르고 약간 대머리인 그 총각이라고 해야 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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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오늘 예, 그런 사람이 나오는데 그 사람은 이제 할아버지랑은 반대되는 알란 카손이랑 반대되는 사람이야. 그 사람은 계속 공부를 해.
음.
공부를 해도 뭐 꾸준히 하는 것도 아니야. 뭐 해서 박사까지 받는 게 아니라 뭐 하다가 어 이것도 모르는 것 같은데 이것도 해.
그렇죠. 그렇죠. 음.
이거 하다가 아 이것도 모르는 것 같은데 이것도 해. 계속 공부만 하는 사람이야. 어, 뭐를 실제로 하지는 않고 공부만 하는 사람이야.
잡학다식이죠. 그 편의점 알바하는, 편의점 캐셔 뭐 원래 그거 하다가 그 차를 타고 가는 거잖아요.
편의점 알바 했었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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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그, 그래서 어, 그 반대쪽에 있는 알란 카손, 알란 카손이 하는 메시지는 그냥 해. 나중에 이제 그 베니 융베리가 뭐지? 그 아가씨, 어, 그 아가씨 이름은 모르겠어.
어, 아가씨.
어, 집주인 아가씨, 코끼리,
집주인이었던, 음, 코끼리와 함께 살던.
코끼리 함께 있던 아가씨. 그 아가씨에게 이제 그 좋아하는 마음이 생겨가지고 이제 고백하려고 하는데 이제 이 남자 베니 융베리는 머릿속이 복잡해. 어, 어, 언제 고백을 해야 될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막, 막 고민을 하고 있는데 알란이 얘기하고 고백해.
엄청 계산을 하죠. 그렇죠.
그냥 해. 그래서 이제 고백하고 둘이 이제 키스하는 장면이 나오지. 음.
음, 그렇죠. 흐뭇하게 바라보죠.
어, 그러면서 어쨌든 그 메시지를 줘요. 뭐, 어, 즐길 수 있으면 오늘 즐겨. 내일은 우리에게 보장되어 있지 않으니까. 뭐 그- 그런 메시지를 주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음,
감독은, 요 영화의 감독은.
그렇죠.
이 책은 뭔지 잘 모르겠어.
음. 지금 제가 책을 보니까 엔딩 장면이 약간 달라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지금 책을 마지막 에필로그 부분만 살짝 읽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영화랑은 살짝 다르긴 한데 어쨌든 영화가 주는 메시지는 그런 거다.
음,
그리고 저는 인상 깊게 봤던 부분 중에 하나가 할아버지가 돈가방을 이렇게 쥐고 가는데 중간에 우리 그 사람 없는 역무원도 만나서 같이 일행이 되죠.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범죄 기준으로 보면 일당이 되는 거죠.
음,
어, 일당이 되고 그 다음에 또 만나죠. 그 편의점에서 캐셔하던 우리 알랭, 어, 그, 어, 베니 융베리, 베니 융베리, 베니, 어, 베니를 만나죠.
음. 베니, 베니 융베리. 음, 벤이라고 하죠. 음, 음,
베니랑도 만나서 또 같이 가게 되고, 여기에 또 이제 잠깐 하룻밤 먹, 머무르겠다고 했던 집주인 그 여자분, 여자분하고도 만나서 이제 같이 가게 되는데, 어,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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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코끼리랑도 같이 가지. <laughs>
그리고 그 여자분은 거의 집도 날리고 버스도 날리고 재산을 다 날리죠, 사실.
음, 음.
근데 이때 우리 알란 할아버지는 n분의 일 원칙을 계속 고수해요.
어, 그게 인상 깊었나?
어, 굉장히 쿨하지 않아요?
어, n분의 일이. 어, 그렇지.
어, 보통은 나랑 처음에 합류한 우리 역무원은 뭐 n분의 일인데 가중치를 얼마 더 줘서 여기는 얼마를 더 챙겨주고.
어, 그거 예수님 정신인데, 이거는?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예수님이 그랬죠?
<laughs> 어, 포도 품꾼의 비유와 비슷한데?
포도원 알바. 어, 아침에 오네나 너나 똑같아.
어, 그러니까 열두 시간 일한 놈이나 한 시간 일한 놈이나 다 똑같이 그냥. <laughs>
왜요? 내 맘이야.
응, 내 거니까. 어, 음,
어, 내 맘이지. <laughs> 근데 거의 우리 알란 할아버지는 배분 방식이 그래요.
음, 그렇지.
어, 사분의 일 똑같이 그냥 하면 된다.
음,
근데 거기에 누구도 토를 달지 않죠.
왜 안 달지?
어, 토를 달지 않고 심지어 우리 그 여자분, 아, 이름 뭐지?
나 같으면 달았을 것 같은데.
아무튼 그 여자분은 돈 필요 없다. 돈, 돈 필요 없으니까 우리 뭐 자수할 거 자수하고 그렇게 매듭을 짓자라고 하죠.
어, 어, 음, 음, 그랬나?
근데 할아버지는 음. 이 귀 겉으로도 안 들어. <laughs> 자기들이 뭘, 뭘 잘못한지 모르고 있기 때문에.
어, 어, 그치.
응, 응.
음, 잘 몰라.
굉장히 아름다운 결론이 나와요. 이 할아버지는 본인들을 도와준 이 일당들과 함께 발리에 가서 행복한 노후를 살면서 끝나는 영화인데,
근데 나는 행복하게 느끼진 않았어요.
아, 왜요?
난 미국을 싫어해서 그런가 봐.
아, 미국 유학을 <laughs> 십 년을 하고 오신 분이,
그러니까 나는 내가 생각하는 행복은 그냥 동네에서 사는 거야. 내가 살던 동네에서.
음,
특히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그럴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행복은 무슨 음, 소리 나겠다.
어,
내가 생각하는 <laughs> 행복은 그냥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그냥 오붓하게 단촐하게 즐겁게 대화하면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 사는 거지.
음, 음.
뭐 굉장히 아름다운 휴양지 같은 곳에 가서 돈을 막 싸들고 가서 사는 게 아름다운 인생이라고 생각하지 않아.
사실은 알란의 처음 양로원 탈출 목적도 그거였을 거예요.
어,
그 안에 갇혀 사는 게 너무 답답하니까 자기는 그냥 소소한 행복을 느끼고 싶어서 <laughs> 탈출했는데 가다 가다 보니 거기까지 간 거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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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란이 행복할까? 나는, 나라면 안 행복할 것 같아. 나는 알란의 삶이 뭐 사람들이 부러워할 수도 있겠는데 나는 하나도 안 부러워.
왜 그래도 <laughs> 세계사적 현장에서 다 있잖아요, 사실은.
아니 근데 약간 그 앞뒤가 안 맞는 게 있어. 뭐, 뭐냐면은 얘가 스파이 할 때 그런 얘기 하거든.
어, 어. 어.
그 사람들 이거 그 이거 쓰레기 정보밖에 없는데 쓰레기 정보 줘. 그래서 서로 쓰레기 정보를 <laughs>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거든.
어, 어, 어.
그, 그 생각해보면 웃긴 거야. 사람들이 정보라고 하는 거 막 뭐 엄청난 거라고 하지만 사실은 별거 아닌 거 가지고 진짜 왔다 갔다 하는 거거든.
그럼요.
그러니까 삶이라는 게 그런 거거든. 내, 내가 봤을 때도 그냥 그런 거야. 우리가 막 엄청나게 대단한 일을 한다고 막 하지만 사실은 어떻게 보면 되게 이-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사람들이 되게 심각하게 하는 거거든. 사실은 그냥 소소한 삶의 즐거움, 그러니까 시- 그냥 이 할아버지 같은 경우는 그냥 고양이랑 계속 살았으면 더 행복했을 거야.
그렇지.
자기 동네에서.
그렇지.
그게 더 행복이라고 생각하지. 돈을 싸들고 발리에 가서 막 어, 혹은 뭐, 그 뭐, 맨해튼 프로젝트에 참여하든 뭐, 스파이, 이중 스파이가 되든 우리가 볼 때 우와, 그런 일을 하지만, 글쎄, 뭐, 그게 대단하고 행복하고 즐거운 일일까? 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나는.
저는 뭐 우리 알란 할아버지의 탈출 방랑기 정리하면 뭐 그런 스토리죠.
그런 스토리죠.
네. 그냥 뭐 킬링 타임용으로
<laughs>
딱히 뭐 <laughs> 볼 영화 없는데, 네. 뭐 이렇게 야한 거 나오는 것도 싫고 너무 이렇게 잔혹한 것도 싫다.
어, 조금 잔혹하긴 하지. 초반에.
막 죽이진 않잖아요, 근데 그냥 어.
근데 머리가 떨어지잖아.
<laughs>
<laughs> 하늘에서 머리가 떨어지잖아.
어.
불쌍한 할아버지야, 그리고 고자가, 고자가 되고. <laughs> 그래도 그렇게 낙심하진 않았다.
그래도 예, 뭐 이렇게 잔혹하진 막, 막 잔혹하진 않습니다.
근데 뭐, 뭐, 포레스트 검프는, 어- 포레스트 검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는데, 사람들은 이 영화를 보면서 혹은 이 책을 보면서, 아, 이 할아버지 참 대단한 할아버지고 성공했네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나는 좀 아니었어.
음. 음.
성공, 해피엔딩인가? 라는 생각이 나는 좀 들었어.
뭐 본인의 삶이 즐거웠으면 해피엔딩이죠 뭐.
어땠어요? 해피엔딩 같았어요?
그리고 이 양반은 젊어서부터 그냥 뭐 이걸 낙천적이라고 해야 할지 약간 바보 같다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주변에 이런 눈치를 일도 안 보잖아요, 사실.
응, 응, 응.
그냥 내 갈 길만 가. 나는 그냥 오늘 하루 행복하면 돼.
근데 왜 탈출했을까?
그냥 답답했던 거예요, 양로원이.
음.
양로원이 답답했던 거 딱 하나. 자기를 환자 취급하는 거 싫어하고. 어, 내가 왜 환자야?
근데 내 생각에는 백 세 노인의 관점에서 쓰여진 것 같진 않아.
아, 그렇지.
어. 그러니까 어떤 세상에서 성공하기를 바라는 사람의 관점, 젊은 사람의 관점에서 쓰여진 것 같아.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의 생각으로는 돈을 싸들고 아름다운 곳에 사- 가서 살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으로 어, 쓴 것 같아. 그 마지막에는 성공으로 보이지, 잘된 해피엔딩으로 보이지만, 글쎄 이 할아버지의 처지에서는 행복하진 않을 것 같아.
음. 음. 창문 넘어 도망친 백세 노인.
음.
어쨌든 킬링 타임용으로 네, 괜찮은 영화입니다. 평점이 아주 낮진 않아요.
높아? 아, 그래요?
어, 높진 않은데 아주 낮지도 않아요.
높진 않아? 아, 낮지도 않고.
네.
내가 봤을 때는 이 책이 인기가 있어서 만들어진 영화야.
어, 뭐 그랬겠죠.
어.
한 줄 평 있으세요?
어, 그래서 느꼈던 것은, 아, 만약에 이게 알란의 메시지라면 그냥 해!
아, 그냥 해?
그냥 해!
고민하지 말고?
어, 그냥 해! 이건데, 거기에 난 조금 또 태클 걸고 싶은 부분이 있긴 하고, 그냥 한다고 될 일인가?
어, 어, 뭐 어떤, 어떤? 근데 그냥, 그냥 해보지 않으면, 시도조차 하지 않으면 알 수도 없다 이거잖아요.
음. 그렇긴 한데, 사실은 근데 사람, 그러니까 세상에는 성공보단 실패가 훨씬 더 많아.
그렇지.
그러니까 실패할 확률이 훨씬 더 높지. 예를 들어, 로또, 누군가 일 등을 하지.
응.
그러나 그 일 등을 만들고 <laughs> 싶은 사람들이 <laughs> 받쳐주고 있는 거지.
그렇죠.
그런 어떤 제로섬 게임 같은 거지.
응.
근데 어, 그냥 복권 사. 사고 싶으면 사. <laughs> 그런, 그런 건데, 뭐 될 수도 있지만 안 될 확률이 매우 높다.
응.
근데 이 할아버지는 꽤나 운이 좋았어. 불행한 일도 좀 있었지만, <laughs> 어, 그래도 꽤 운이 좋았고, 백 세가 됐을 때까지 살아남았다는 것은 어, 꽤 운이 좋았던 거다.
그렇죠. 창문 너머 도망친 백세 노인. 네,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영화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두리두런 시네마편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